랍스터 하나 이거 삼십만 동.
그냥 싼마이로 그냥 쓱쓱 쓰는데.
맥주 천 원, 참이슬 오천 원.
야, 참이슬 천 원이래?
한 잔 마셔봐요 저거.
랍스터 하나 이거 삼십만 동.
만 오천 원이래.
네.
삼십만 동?
네.
막걸.
어?
막걸.
비싸?
음.
얼마?
아니야, 아니야.
하나 먹을까?
근데 만 원이면은 괜찮거든?
그냥 뭐 만 원에 랍스타 한국에서 못 먹는 가격이잖아.
새우가 저거 굉장히 크잖아.
음.
그럼 저거에다가 소주 한 병 먹고. 랍스타는 엄마도 한 점 집어 먹을 수 있고.
어, 엄마도 한 잔 먹을 수 있고.
그럼 가볼까?
응? 어, 다, 엄마 돌아서 다시 절로.
만 원에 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소주까지 같이 먹는 건지.
봐요, 아빠 좀 보여줘봐 이번에.
어,
소주는
이거 이거 오십만 동.
오십만 동?
나도 십만 동.
십만 동?
이거 오천 원. 참이슬 오천 원.
만 원, 오천 원,
어이, 큰 거 하나, 랍스터 하나 이거 사십만 동.
응.
큰 거.
만 오천 원.
안에 이만 원.
이만 원?
네, 사십만 동.
새우하고 요거하고 사십만 동?
응. 사다.
삼십만 동.
안 돼. 큰 거.
삼십오만 동.
안 돼.
요거, 요거 플러스 삼십오만 동.
사십오만 동 깎아.
삼십오만 동.
사십만 동.
삼십오만 동. 삼십육만 동.
안 돼. 삼십오만 동 안 돼. 너.
그러면 삼십육만 동.
사십만 동.
삼십육만 동.
빨리 보다.
그러면 이만 동이니까 삼십오. 만 동이면은 만, 만 원 더 비싼 거네?
싸다. 비싸 안 돼.
음.
Excuse me, you the first customer.
그치?
패스?
응? 팔십만 동이 이만 원 아니야.
그치.
이만 원이면 이게, 이게, 어, 소주가 오천 원이고, 그럼 만 오천 원이라는 얘기잖아.
소주에 랍스타 이만 원? 그치 그치. 돌아서는 마음이 무거운 이종국 씨. 발걸음이 무겁다.
저, 저, 저 아줌마한테 가볼까?
저쪽 아줌마?
어.
저쪽 아줌마도 랍스타 파나?
어, 저기 있잖아.
Lobster finger.
요거 플러스 소주 삼십오만 동.
예. 예, 이 finger. 예, 사십만 동 사사. 참이슬 십만 동. 조개 오십만 동.
아유, 아유,
네. 맥주 이만 동.
아유, 뭐 더 비싸요. 아유,
<laughs> 여기는 또 오십만 동마다. 한 여기 있는 거 먹을까?
아유. 삼십오 한 번 더 얘기해볼까요?
삼십육만.
여기 랍스터 하나 이거 두주 한 동,
음,
어.
사십만 동.
same same. 저 사람도 얘 하나, 얘 하나 사십만 동 얘기했어.
사십만 동.
작은 거.
잠자디.
안 돼.
잠자디.
사십만 동.
오천 동. 잠자디.
사십만 동.
사십만 동.
You the first customer là I discount.
먹을래요?
응? 일단 한번 뭐, 맛을 먹어볼까?
먹을래요? 한번 먹어볼까?
사십만 동?
네, 사과.
아니야, 비싸.
비싸 안 돼.
어, last 삼십팔.
안 돼.
삼십팔. No is no.
No.
삼십팔 no.
No, you give me, you give me some.
No. No, 오케이, 오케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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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